38과 우리는 적극적으로 행동하나요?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이번 과에서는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닮은 진취적인 성품에 대해 배울 거예요. 먼저 외울 말씀 함께 읽으며 시작해 볼까요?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민수기 14장 9절 말씀. 오늘의 이야기를 함께 볼까요? 현우는 미아부장이에요. 환경미화 심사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어요. 1등을 하면 상금도 받을 수 있고 선생님과 친구들 모두 기뻐할 것 같았죠. 하지만 반 친구들이 관심이 없었어요. 친구들에게 교실을 꾸미자고 몇 번이나 이야기했지만 어차피 1등은 못할 거라며 모두 주저하고 거절했어요. 친구들, 이런 상황에 나라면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지금 현우의 마음은 내가 열심히 혼자서 해야 할까? 나라도 해야 하나? 하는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고 있어요. 친구들, 진취적으로 행동했던 경험이 있나요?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 진취적인 성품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기로 해요. 성경에서 찾은 성품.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스라엘 백성이 주저하는 상황에서 뜻을 굽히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적극적으로 움직였어요. 부록을 보며 우리가 그들이 어떤 말을 했는지 함께 알아보려고 해요. 자, 모두 부록을 준비해 주세요. 자, 친구들, 부록을 준비해 주었나요? 교재를 보면 사람들이 돌을 던지려고 하고 있어요. 어떤 내용일까요? 자, 우리 함께 부록을 붙여보기로 해요. 뒤쪽에 풀칠하는 곳이 있어요. 자, 풀칠을 해서 여기 가운데에다가 붙여주세요. 그리고 상황에 맞게 접어보도록 할게요. 자, 돌을 던지고 있는 모습들이 있어요. 그럴 때 여호수아와 갈렙이 무엇이라고 하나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들은 우리의 무엇입니다. 우리 아까 말씀에서 봤죠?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나요? 맞아요, 친구들. 그들은 우리의 먹이입니다. 라고 외치고 있어요. 이번엔 여호수아가 뭐라고 말하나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누구누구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곳에 들어갈 말은 그렇죠. 여호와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담대하게 서 있었어요. 그때 그들은 지켜주시는 손길이 있었어요. 누구였을까요? 그렇죠. 하나님이세요. 말씀을 의지하여 담대히 서 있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하나님은 끝까지 지켜주셨어요. 이와 같이 우리도 말씀을 의지하여 담대히 나아가야 해요. 남들이 주저한다고 해서 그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고 진취적으로 행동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로 결심해요. 삶에서 찾은 성품. 교회를 위해 우리 반이 할 수 있는 적극적인 행동은 무엇이 있을까요? 진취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을 생각해서 적고 함께 실천해 보기로 해요. 자, 우리 반 진취적인 프로젝트 계획서. 이 계획서를 하나하나 작성해 보려고 해요. 친구들과 선생님과 함께 의논하고 이 프로젝트 계획서를 작성해 주세요. 자, 친구들 모두 진취적인 프로젝트 계획서를 작성해 보았나요? 자, 선생님 반은요, 이렇게 정했어요. 우리 반에 각자의 이름을 쓰겠죠. 여기는 믿음반이었어요. 그리고 양하나 친구가 이 계획서를 작성했어요. 프로젝트 이름은 꺼지지 않는 등불 릴레이 기도 프로젝트예요. 완료 시기는 크리스마스 가로치고 연말까지 하기로 했고요. 영역에는 전도와 기도가 표시되어 있어요. 자, 영역에 대한 목표는 믿지 않는 친구들이 함께 교회에 나와서 예배의 기쁨을 누리도록 한다 예요. 구체적인 목표 세우기에서는 첫 번째, 시간을 정해 기도하고, 두 번째, 일주일에 한 번은 문자와 쪽지 또는 함께하는 시간을 갖는다 예요. 그리고 반 친구들이 몇 명인지 모르지만 지금 이 세 명의 친구가 하나랑 같은 반이어서 이런 목표와 역할을 적어보았어요. 수찬이란 친구는 기도 시간을 알림하고 친구들과 함께 기도하는 알림 역할을 해주고요. 은율이란 친구는 기도 제목을 올려서 어떤 기도를 해야 되는지 중보 기도자들에게 알려줘요. 그리고 한소희란 친구는 안부 문자 내용을 정해서 친구에게 전달할 때 어떤 내용을 써야 할지 고민하기보다 친구가 동일하게 어떤 내용으로 하면 좋겠어 라는 걸 정해서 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각자의 역할을 정하고 그리고 할 수 있는 목표를 세워서 이 프로젝트를 완성해 가려고 해요. 친구들도 함께 구체적으로 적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영역에 대한 목표와 구체적인 목표를 적을 때는 내가 할 일이 무엇이 있나 생각하면서 친구들의 어떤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야 될지 구체적인 방안을 적어주면 좋고요.
또 반 친구들과 함께 할 영역에서는 각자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살려서 그 역할을 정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 만약에 전도하기를 했다 그러면 몇 명을 하면 좋을지, 그리고 우리 반 전도지를 만들어서 함께 할까? 이런 목표를 가지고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이 우리 반에서 진취적인 프로젝트를 세워서 교회를 위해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행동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고 또 그것을 반드시 실천해 보면 좋겠죠? 자, 성품은 우리의 실천이 중요해요. 부끄럽거나 다들 하지 않는다고 해서 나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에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수많은 사람이 할 수 없다고 소리쳤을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진취적으로 움직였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진취적으로 움직일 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어요. 성품 담아두기. 오늘의 이야기는 환경미화를 앞두고 아무도 일하려고 하지 않을 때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는 친구의 내용이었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 땅을 약속받았기에 주저하지 않고 진취적으로 움직였어요. 우리도 갈렙과 여호수아와 같이 진취적으로 움직이길 바래요. 오늘 배운 성품을 기억하며 성품 담아두기 빈칸에 말을 적어볼까요? 목표를 향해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그렇죠. 우리는 누구보다도 적극적으로 행동해야 돼요. 우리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 목표를 향해 적극적으로 행동해요. 성품 여행카드 38과 성품 기억하기, 진취적인 목표를 향해 적극적으로 행동해요. 성품 이야기 애니메이션은 QR코드를 통해 꼭 시청해주세요. 이번 주 실천 미션. 주일에 배운 성품을 기억하고 스스로 체크해주세요. 한 가지 이상은 반드시 완수해주세요. 외울 말씀. 민수기 14장 9절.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아멘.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주변의 부정적인 시선에 주눅들지 않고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